안녕하십니까. 방구석 갤컨 아니고 오늘은 개발자 쿠쿠입니다. 오늘은 하나의 프로그램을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. 이 프로그램은 악용의 소지가 있기 때문에 제가 함부로 막 뭐 배포를 하진 않습니다. 일단 무슨 프로그램인지 한번 볼게요. 어, Root Forensic이라는 프로그램이고요. 어, 일단 루팅이 된 상태에서만 작동을 합니다. 그래서 뭐 TWRP에서 백업, 그리고 루팅된 단말기 모델명 바꾸기, 잠금 해제까지도 가능한 어, 세상에 나오면 안 될 것 같은 그런 프로그램을 제가 공개를 하고 있습니다. 이 상세 내용은 GitHub 하단에 나와 있으니까 한번 쭉 읽어보시고 프로그램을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물론 무료 사용은 안 됩니다. 반드시 소유자 기기 본인 것만 사용을 하셔야 되고, 어, 프로그램으로 인한 오류는 사용자 책임입니다. 제 책임은 아니라는 거죠. 본격적으로 설명 한번 해드릴게요. ADB 백업이란 무엇이냐? 일단 TWRP라는 recovery 모드에서 실행이 되는데, 일반 백업은 사진, 동영상, 음악, 문서 등 뭐 이런 파일들을 뽑는 거고요. 특정 백업은 데이터베이스를 가지고 오는 건데, 뭐 카카오톡 데이터베이스, 최근 기록이 지워졌다. 그럼 최근 기록에 대한 데이터베이스 등 그런 것들을 뽑아올 수 있습니다. 뭐 인스타, 위챗 다 뽑아올 수 있어요. 두 번째로 중요한 건 모델명 변경인데요. 이 모델명을 왜 변경을 하냐? 뭐 좋은 예도 있습니다. 뭐 스마트폰으로 카카오톡 계정 멀티로 사용이 가능하죠. 그러니까 개인 매장에서 많이 사용하시는데 예약 시 카톡으로 하시는 분들, 근데 직원을 쓰고 있다. 그 직원도 같이 카톡을 해야 된다. 그러면 이제 피씨 카톡과 모델명 변경한 스마트폰, 그리고 내 핸드폰의 메인 카톡, 이렇게 세 가지가 동시에 카톡이 가능해집니다. 불법적인 예는 불륜 증거 수집이나 감시용 정도가 되겠네요. 악용하시면 안 됩니다. 잠금 해제가 있죠. 잠금 해제는 루팅된 상태에서만 작동하며 말 그대로 patton, 비밀번호, 핀번호를 삭제를 해버리는 거예요. 일단 ADB 백업부터 해볼게요. 비밀번호가 있죠. 이거는 공개하지 않습니다. 뭐 정 원하시는 분들은 일단 오픈 채팅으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구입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런 것들에 대해서 알려드립니다. 특정 백업은 경로를 입력해야 되는데 여기 경로를 입력을 하셔야 돼요. 그래서 꼭 뭐 잘 아시는 분들한테 물어보거나 뭐 이 프로그램 같은 경우는 뭐 제가 좀 잘 아니까 저한테 오픈 채팅으로 여쭤보셔도 되고요. 그럼 모델명을 한번 변경해 볼게요. 지금 이 핸드폰의 모델명은 노트 이십입니다. 이 노트 이십을 태블릿으로 바꿔보겠습니다. 그럼 여기다가 비밀번호를 입력하고 모델명 변경하기를 누르신 다음 내가 바꾸고 싶은 모델명을 입력을 합니다. 대신 하기 전에 Magisk에서 쉘 이 부분을 슈퍼 유저 권한으로 바꿔주셔야 돼요. 그러니까 활성화를 시켜줘야 된다. 자, 모델명을 에스엠 피 육일오 엔 이걸로 바꿔볼게요. 재부팅 하래요. 예. 재부팅이 되고 나면 태블릿 모드로 다 바뀌게 됩니다. 그리고 모델명도 태블릿으로 바뀌게 됩니다. 그럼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? 카카오톡에 들어가면 멀티로 로그인 할 수 있게 바뀝니다. 다른 기기와 함께 사용이라고 체크할 수 있게 되어 있죠. 이걸로 멀티 카톡이 가능해집니다. 자, 세 번째는 잠금 해제인데요. TWRP가 설치된 단말기에 리커버리 모드로 들어가 줍니다. 지금 잠금이 걸려 있는 걸 확인하셨죠? 좀 빨리 감기 좀 할게요. 자, 이대로 리커버리 모드 부팅을 완료했고, 그 다음 잠금 해제 비밀번호 입력하고 잠금 해제 완료됐다 라고 뜨면 휴대폰을 재부팅을 해줍니다. 이거는 제가 편집을 하지 않고 그냥 빨리 감기로만 해서 영상을 보여드리고 있는데, 대부분 뭐 편집해가지고 진짜 되는 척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저는 노편집으로 빨리 감기만 했습니다. 일단 부팅이 됐고 잠금이 삭제가 됐습니다. 잠금 해제 삭제됐다 라고 로그에 뜨죠. 이렇게 사용하시는 겁니다. 어, 대부분 옛날 핸드폰들은 저 같은 경우는 다 루팅을 해놔요. 비밀번호를 까먹을 수 있기 때문에. 뭐 또는 뭐 다른 걸로 개발하거나 그럴 때 뭐 쓰기도 해서 루팅을 해놓는 편이긴 한데, 루팅이 되어 있는 단말기인데 잠금을 까먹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프로그램을 이용해도 좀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근데 뭐 무료로 배포를 하진 않습니다. 무조건 이건 유료로밖에 배포를 안 할 예정이고, 이게 무료로 배포가 되면 악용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을 것 같고, 어, 그리고 이거를 구매를 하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또 사유도 제출해야 됩니다. 뭐 저는 제 핸드폰이 이렇게 돼서 이렇게 할 거다, 뭐 난 남의 폰을 하려고 하는 게 아니다 라는 거를 좀 사유를 제출을 하셔야지만 제가 그거에 대해서 음, 어느 정도 괜찮네 하고 승인을 하고 배포를 할 예정이기 때문에, 예, 악용만 하지 말아주세요. 제가 만든 프로그램이 악용당하고 있으면 마음이 굉장히 아픕니다. 끝!